안녕 친구들. 오늘은 퉁퉁퉁 사후르가 출몰한다는 산으로 왔어. 바로 이 녀석이야. 알지? 이따가 혹시 보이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고 댓글로 알려줘. 날씨가 정말 좋다. 물웅덩이 있네. 아이, 밟았다. 잠깐만. 나 방금 뭔가 본 것 같아. 지금 저기 보여? 소문이 정말이었어. 사후르 거야.
둥, 둥, 둥.
조심, 조심. 근데 무슨 소리 안 들려? 뭐야, 뭔가 오고 있어.
사후르,
아, 사후르야. 화가 났나봐.
사후르.
어떡해. 온다. 너무 무서워서 발이 안 움직여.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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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일단 뛰자. 뛰어. 날 구하고 싶으면 댓글을 달아줘. 구독 버튼도 잊지 말고 좋아요까지 눌러줘. 휴, 겨우 따돌린 것 같아.
둥, 둥.
응? 무슨 소리지?
내 몽둥이 가져갔어? 내 몽둥이 가져갔어? 내 몽둥이 가져갔어?
이런, 너무 흉측해. 방법을 생각해야겠어. 친구들도 방법이 있으면 알려줘. 내게 좋은 생각이 있었어. 나와 대결을 하자. 네가 이기면 네 몽둥이를 줄게. 자신 있어 보이네. 방법은 간단해. 저기 섬 보이지? 저기 가까이 돌을 던지면 돼. 자, 나부터 한다. 떨리는군. 하나, 자, 차. 나쁘지 않아. 나보다 못해야 되는데. 좋았어. 내가 이겼어. 사후르, 어디가? 조심 조심, 넘어져. 아이, 괜찮아?
둥, 둥, 둥.
겉봐, 넘어진다 했잖아. 또 마음 약해지게 하네. 에휴, 알았어 알았어, 돌려줄게. 몽둥이 잘 있어? 정말 아무렇지도 않아. 걱정하지 마. 그 대신 이제 우리 사이좋게 지내자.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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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잠깐! 뭔가 이상한데? 으아, 뭐야! 약속이랑 다르잖아!